반갑습니다. 오늘은 경상북도 안동시 길안면에 있는 국도변 대형 임야를 소개해 드릴게요. 네, 오늘 소개해 드릴 경상북도 안동시 길안면에 있는 대형 임야의 모습입니다. 위치 지도입니다. 본건은 안동시청에서 33km 떨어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위성지도 스카이뷰의 모습입니다. 본건 주변으로는 35번 국도가 지나가고요. 옥동휴게소, 마을회관, 하천 등이 산재해 있습니다. 토지의 지목은 임야이고 면적은 15만 2,859제곱미터, 평수로는 46,240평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해발 경사 본건의 현황입니다. 네, 본건의 해발은 300m에서 600m 이렇게 이제 위치해 있고요. 네, 아래쪽은 해발 300m, 위쪽은 해발 600m가 됩니다. 남서향 경사지로 자연림 상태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이어서 본건 임야의 여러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네, 등고선을 이제 잘 보면은 여러분들 보이실려나 모르겠네요. 잘 보면 이제 이 등고선이 이제 위쪽으로 이렇게 올라간 곳이 이렇게 연결하면 이게 이제 계곡이 됩니다. 또 이렇게 툭툭 튀어나온 부분은 이렇게 연결하면 여기가 산등성이 등산로가 됩니다. 계곡과 등산로 이렇게 이제 구분하시고요. 그래서 이제 아까 계곡 부분이 실제 사진에서는 이 부분이 됩니다. 이쪽하고 이쪽하고 이렇게 이제 본건 임야의 이제 경계가 되겠고요. 네, 본건 이제 아래쪽 부분의 모습이고요. 네, 공매 기관에서 찍어서 올려주신 사진입니다.
제시외 공부에 등재되지 않은 건축물 관리대장 같은데 등재되지 않은 무허가 건물이 있는데 이걸 이제 매각에 포함한다 안 한다 이런 말이 공매는 이제 그런 말이 전혀 없어요. 경매는 그래도 좀 친절하게 소개를 해주는데 이 공매 물건에는 이제 그런 게 없으니까 잘 이제 지혜롭게 나중에 이제 인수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여튼 본건에 이제 위치하고 있는 주택의 모습입니다. 돌탑도 이제 멋있게 쏘아놨네요. 본건 임야 앞에 공사하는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네, 공사 중이라고 이렇게 써 있고 본건 앞으로 이제 자갈을 많이 쌓아놔가지고 이제 도로를 확장하는지 길을 하나 더 내는 것 같습니다. 이 도로가 이제 완성이 되면 본건은 현재는 맹지지만 이 도로하고 이제 접하게 돼 있으니까 굉장히 이제 좋아지는 그런 임야가 될 것 같습니다. 네, 공사하는 모습이고요. 네, 이쪽도 이제 이렇게 도로가 지나가면 이게 본건인데요. 본건하고 이제 도로하고 접해지니까 굉장히 이제 좋은 임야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본건 앞에 이제 좀 공사 중에 있는데요. 이런 표시가 있습니다. 이런 표시는 오른쪽에는 이제 공사하는 도로니까 오른쪽 길로 들어오지 말고 공사하는 도로로 들어오지 말고 좌측 길로, 네, 좌측 길로 기존의 길로 가십시오. 이제 그런 표시입니다. 이 표시가 이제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되어 있으면 우회하세요. 그런 이제 뜻이 되겠죠. 이어서 진입도로 및 주변 모습입니다. 지적도상 맹지로 인접지 경우 접근이 가능하다고 공매 문건에 온비드 문건에 나와 있습니다. 네, 본건 진입도로의 모습이고요. 이 도로가 이제 완성이 되면 본건하고 도로하고 이제 접해지니까 좋아질 것 같습니다. 묘, 분묘는 없는 것 같습니다. 네, 분묘 이야기가 없습니다. 네, 묘는 이제 발견하지 못한 것 같고요. 이어서 토지 이용 계획입니다. 본건의 지목은 임야인데요. 제곱미터당 개별 공시지가는 522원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이 일부 있고 나머지는 농림지역에 속해 있습니다. 지적도의 모습입니다. 네, 본건은 이제 이렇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조금 이제 못생겼지만 그래도 이제 길고 번듯하게 잘 생긴 그런 토지가 되고, 이 앞에 부분이 이제 관리지역이 되겠고, 뒤에 지역은 이제 농림지역이 되겠습니다. 예, 노란색 선이 이제 도로선이고요. 지금 이렇게 도로를 공사하니까 도로 공사가 완료가 되면 도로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이어서 본건의 용도입니다. 본건의 용도로는 감이나 밤이나 대추, 그 외에 이제 수익이 좀 날 수 있는 여러 나무로 수종갱신을 통한 조림용 임야가 되겠고요. 귀산촌인용 임야도 되겠고, 그 외에 여러 가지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임야, 좋은 임야가 되겠습니다. 임차인 현황입니다. 본건에는 임차인이 이제 없는 것 같은데 이 공매문건에는 임대차 관계는 잘 모르겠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연임 상태로 되어 있으니까 임차인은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임차인 보증금에 대한 인수금액은 잘 모르겠습니다. 미상이고요. 매각 구분은 토지 수목 한데 묶고 일괄 매각입니다. 도로 상태는 도로 공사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 외 지상권 성립 여부, 등기부상 인수권리, 도시계획 저촉 여부, 주변 혐오나 소음시설, 쓰레기 적치 여부, 감정가 거품 여부, 토지의 침범 여부 하나도 하자가 없는 무량한 물건이고요. 묘는 발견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사건 내역입니다. 본건 소재지는 경상북도 안동시 길안면 송사리 산 59번지. 네, 물건관리번호, 물건번호는 2023-00786-003입니다. 감정가는 2억 2,623만 1,320원, 최저가는 6,787만 원입니다. 10%씩 10회 유찰되어서 최저가는 감정가의 30%입니다. 입찰 보증금은 자기가 써내는 입찰가의 10%를 이제 납부하시면 되겠고요. 네, 입찰 방식은 최저가에서 그 이상 써낸 사람 중에서 최고가로 제일 많이 써낸 사람이 이제 낙찰이 되는 그런 방식이 되겠습니다. 네, 입찰 기간은 10월 23일 10시부터 10월 25일 5시까지 이제 컴퓨터로 집이나 사무실에서 온라인으로 이렇게 이제 응찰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23년 10월 23일 10시부터 10월 25일 5시까지가 이제 입찰 기간이 되겠습니다. 유찰 횟수는 10회 유찰되었고요. 네, 최저 입찰 가격은 감정가의 30%인 6,787만 원입니다. 네, 온비드 문건과 로드뷰를 잘 살펴보고 현지 시세를 알아본 후 마음에 쏙 들 때 현장으로 출발하셔서 잘 살펴보신 다음에 응찰 여부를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부자 되세요.